네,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 소개받은 정진혁입니다. 어, 저는 현재 연세대학교 국학연구원에서 어, 연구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이렇게 제 학위 논문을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무척 영광입니다. 어, 일 년 전 이때가 생각이 납니다. 어, 일 년 전에 한참 학위 논문 심사를 받고 있을 때였는데요. 이게 통과를 할 수 있을까? 예, 물론 여기 계시는 분들도 다 같은 생각이시겠죠. 어, 통과를 할 수 있을까? 스스로도 많이 부족한 것들이 많이 보여서 걱정이 많았는데 이 포니정 재단에서 장학생으로 선발이 되면서 어, 논문이 그래도 나쁘진 않나 보다. 어, 그래서 재정적인 지원도 물론 좋지만 어떤 그런 정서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어서 박사 논문을 어, 작년 팔월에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학위 논문은 이 포니정 재단의 큰 어, 빚을 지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며 예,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 학위 논문은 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조선 후기의 형정개혁과 추국운영의 변천인데요. 저는 이 논문에서 제목에서도 보이시겠지만 이 형정개혁과 추국운영, 그러니까 형정개혁은 말하자면 법률적인 개혁인데요. 그러니까 이상과 현실이 어떻게 조응을 하고 있었느냐, 지향과 실천, 이상과 현실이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어떤 효과를 낳았는가, 그것이 이 논문의 어, 문제의식이었고 그것의 변천 과정을 추구하는 것이 어, 이 목적이었습니다. 제 논문은 조선 후기 중에서도 특히 탕평정치기, 십팔 세기 탕평정치기를 주된 소재로 삼고 있습니다. 이 탕평정치기가 왜 중요하냐면 조선시대 사회에서도 이 일제시기에 식민사관이, 그러니까 우리 일본이 조선의 점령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식민사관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도 이 당파성론이라는 이 논의가 주된 논의였습니다. 우리 조선은 고대 때부터 현재까지, 그러니까 조선시대 말까지 끊임없이 당파끼리 갈등만 하고 있었지 실제적인 개혁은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사회가 발전하지 않았고 그 결과 일본이 조선을 병합하는 것은 타당하다라는 논리였습니다. 그래서 해방 후에 한국 사학계에서는 그 당파성론을 말하자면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펼쳐왔는데요. 그중 하나가 이 십칠 세기의 붕당 정치론, 붕당 간의 갈등이 결코 나쁜 것이 아니다 라는 그 논의에서부터 십팔 세기에는 국왕을 중심으로 한 탕평정치기로 발전을 하였다라는 논의까지 나아갑니다. 그러니까 이 탕평정치기는 말하자면 한국 조선사에서 일, 일본에 의해서 정체되고 낙후됐다는 그 논리를 극복하기 위한 중요한 시기로 선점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십팔 세기 정치, 탕평정치기는 그냥 단순히 중요한 시기라고 단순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각 방면에서 상당한 변화가 일어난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먼저 정치적으로 보자면 탕평정치가 대두된 시기입니다. 이 붕당 간에 이전까지는 환국 등 여러 가지 갈등들이 파멸적인 결과를 낳고 있었다면 이때부터는 영조와 정조 등 탕평군주를 중심으로 한 국왕 중심 정치로 재편이 되고 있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농업과 농업 기술이 발달하면서 이전보다 훨씬 수확량이 늘어났고 상공업이 발전하면서 광역적인 거래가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이전까지는 국소적인 지역에서 머물렀던 경제 구조가 광역적, 더 나아가서는 전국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확대되는 그 추이 속에서 그런 이득은 기존의 양반층만 얻을 수 있었느냐? 그건 결코 아닐 것입니다. 사회적으로도 이제의 밝은 평민층들이 부를 축적을 하면서 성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양반이 높고 평민은 낮다라는 그런 신분제적 질서가 동요가 되면서 부가 많을수록 더 좋다라는 관점이 변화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 역시 문화적인 변화를 추동하고 있었는데요. 문화적으로도 양반이 중심으로 된 관념적인 문화보다는 평민들이 실제로 자신들의 삶을 이야기하는 그런 실제적인 문학들이 나오, 문화들이 나오고 또 하나로는 성리학에 머물지 않고 좀 더 실천적인 학문을 해야 한다는 실학으로 발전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변화상 속에서 국가는 어떤 일을 하고 있었는가를 봐야 할 것입니다. 이 시기에 나타났던 이 영조와 정조로 대표되는 탕평군주들은 백성을 위한 애민 정치를 전면에 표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까지 숙종 시기에 반복됐던 환국, 그 환국은 한 당파를, 한 붕당을 전부 등용하고 한 붕당을 완전히 파멸로 몰아넣는 방식인데요. 그 사이에서 수십에서 수백 명의 인재들이 희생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여러 차례 반복하다 보니 많은 가문들의 많은 관료들이 희생이 됐고 결국 인재풀을 줄이게 되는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런 것들을 종식시키고 국왕을 중심으로 여러 당, 여러 붕당들을 종합적으로 등용을 하는 탕평 정치를 펼쳤습니다. 정치적으로뿐만 아니라 다양한 개혁 정책들이 펼쳐졌는데요. 이 균역법, 그러니까 군포를 줄여서 백성의 부담을 줄이는 균역법, 그리고 시전상인들의 특권을 제한하는 신해통공, 그리고 국왕의 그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규장각 설치 등 이전까지 없었던 다양한 어, 개혁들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중요한 부분은 형사제도 개혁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 서양 사회에서도 십팔 세기가 되면 신체 고문과 공개적인 처형 등 잔혹한 신체 형벌들이 어, 제거가 되는 흐름이 나타납니다. 근데 굉장히 우연적이게도 동일하게 조선에서도 그런 정책적 드라이브가 강하게 걸렸습니다. 십팔 세기에. 그것이 이제 형사제도 개혁이라 할 수 있는데요. 먼저 법전 편찬으로는 속, 그러니까 이미 삼백 년이 지나서 더 이상 좀 고쳐야 될 필요가 있었던 경국대전을 그, 어, 고치는 속대전, 그리고 대전통편, 흐물전칙 등등 여러 개의 법전이 만들어졌고요. 그 내용으로는 악형이 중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대사회에서는 우리 어떤 수사를 할 때 신체에 고문을 가하는 것은 철저히 불법으로 여겨지고 있, 있지만 조선시대 사회에서는 합법적인 고문이 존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묶어놓고 고신이라고 해서 합법 고신이 있었는데 사실 그것만으로는 자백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드라마나 여러 군데에서 보다 보면 왕이 핏발선 눈으로 와 하면 달군 인두로 사람의 막 피부를 지지면서 연기가 올라오는 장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은 사실 법전에 정해지지 않은 불법 고문들인데 그것들이 암암리에 행해지고 있었던 거죠. 그 전까지는. 그래서 무릎을 꿇혀놓고 그 위를 아주 무겁게 누르는 압슬형, 그 다음에 말씀드린 인두로 살을 지지는 낙형, 그리고 전도주례형. 그러니까 줄이, 우리가 생각하는 줄이 틀다. 근데 허벅지를 트는 게 아니라 이 정강이를 틀어서 아예 정강이를 부러뜨려 버리는 그런 아주 악독한 고문이 있었고요. 난장형, 거꾸로 매달려 놓고 다리를 막 쳐서 발이 아주 어, 망가지게 되는데, 그렇게 하면 그런 거를 겪다 보면 아무래도 자백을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자백을 이끌어내기 위한 이런 악, 불법적인 고문들을 전부 중지를 시킵니다. 그다음 합법 고문의 남용을 규제해서 대수, 규격, 부위 등등을 표준화해서 사람들이 더 이상 고문치사를 당하지 않게 하는 다양한 조치들이 일어났고요. 그다음 죄수가 그 당시에는 죄수들이 그 감옥에 있다가 죽는 경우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처럼 어떤 감염에 대한 그런 인식이 많지 않았을 때니까요. 그래서 죄수 수감 여건을 의복과 의약을 제공을 하고, 그다음에 감옥을 깨끗하게 관리하고 추울 때는 따뜻하게, 더울 때는 시원하게 해주고, 병자가 뭐 병이 걸리면 석방을 해주는 등 전반적인 형사제도 개혁은 개인의 목숨을 살리는 데 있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만큼 이 탕평정치기의 주된 개혁이 형사제도에 있었던 만큼 이것에 대한 연구들이 다양하게 이루어져 왔는데요. 이 이천 년대까지의 통설은 탕평군주의 애민적 개혁이라는 음, 설명이 많았습니다. 탕평군주의 애민정신이 낳은 이 발전적인 개혁이다 라고 해서 이 당시 탕평정치 연구가 활성화되면서 그것을 보충해 왔는데요. 그런데 이때까지의 연구는 주로 법조문에 대한 연구였습니다. 그러니까 법조문을 보면 너무 좋은, 좋은 개혁들밖에 없으니까. 아까 낙형을 한번 예로 들어보면 영조가 자기가 뜸, 낙형을 폐지하는 그 유, 그러니까 포고문을 발표를 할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렇게 뜸을 딱 떠봤는데 아, 뜸이 뜨거운, 뜨거운 기운이 살에 같이 느껴지니까 너무 뜨겁더라. 그런데 낙형을 당하는 백성들은 얼마나 더 괴롭겠느냐. 그러니까 오늘부터 금지해라. 이런 식으로 애민 정신을 표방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천십 년대 이후에 이 법조문이 아니라 판례 연구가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있었던 실제 재판과 고, 어, 수사와 재판 기록을 봤더니 이게 웬걸. 그렇게 낙형을 얘기했던 영조가 낙형, 내가 아프니까 낙형 금지해라고 했던 영조가 실제로 보니까 끊임없이 낙형을 시도를 했고 신료들이 제발 이거 불법입니다 하지 마십시오 해서 억제를 겨우겨우 해서 중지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꼭 자백을 근거로 한 최종 판결문이 있어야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영조는 그것조차도 다 무시하고 그냥 자의적으로 사용을 시킬 뿐 아니라 이미 수십 년 전에 판결이 끝난 사건을 역적이라고 얘기해서 그 자손들을 다 죽이는, 그러니까 온갖 식의 불법들을 저지르고 있었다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로는 기존까지는 자백에 의한 자, 죄수가 자백을 했을 때 그것에 근거한 최종 판결문을 만들었는데 탕평정치기 이후에는 자백도 받지 않고 국가가 그냥 만들어버리더라. 그러니까 이것은 상당히 어, 국가적인 국가폭력의 성격을 강하게 띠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 년대 이후에는 법률은 발달해온 것이 명백하지만 영조식의 형, 형정은 위법적 처분으로 점철되었다. 우리는 지형과 현실이 이렇게 다른 현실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라는 문제가 어, 제기가 됐고요. 이천이십 년대 이후에는 아니 다 왕이 개혁을 한 것으로 나와 있지만 실제로 보니까 왕은 계속 위법적인 걸 추구를 했고 오히려 신료들과 백성들이 하지 말라고 요구해서 수동적으로 개혁을 했던 것 아니냐라는 얘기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현재적으로 쟁점은 탕평정치기 형사제도 개혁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느냐, 오히려 퇴보적으로 볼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는 쟁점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건 단순히 법제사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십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식민사관을 극복하기 위한 논리로 나왔던 탕평정치의 근간이 흔들리게 되는 논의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새로운 해석이 필요한 시점이 바로 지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까지 연구사의 추이는 애민주의적 관점에 의해서 개혁이 순탄하게 전개되었다라는 우상향적 그 통설에 대해서 불법 처형, 자백수 위조, 이상과 현실의 괴리 등 여러 가지가 나타나서 저 그 굳건한 틀이 무너지고 있었다. 어느 정도 좀 다시 해석돼야 될 필요가 있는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논문의 문제의식은 십팔 세기 형정개혁의 실질적 의미는 무엇인가 라는 것이고요. 첫 번째로 법률개혁이 형사제도 개혁에서, 아, 운영에서 실질적 효과가 있었는가를 살펴보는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십팔 세기의 개혁이 십구 세기, 십구 세기에는 단절되었는가인데요. 어, 교과서적으로도 우리가 십팔 세기는 탕평정치기, 십구 세기는 세도정치기라 해서 십구 세기를 말하자면, 음, 쇠멸, 퇴락의 시기로 많이 보고들이 있잖아요. 근데 십팔 세기 이미 그 당시조차도 이렇게, 어, 운영이 무너졌다면 십구 세기에는 더욱더 무너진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한다면 결국 조선은 망할 수밖에 없었고 일본의 지배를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라는 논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십구 세기가 단절되지 않았다라는 논리를 발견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가 잡은 이 소재는 이 전근대 한국의 성격을 하기, 하기 위한 중요한 과제가 되는 것이고요. 기존 연구 방식에 대한 새로운 접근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연구는 법조문과 몇몇 사건들을 중심으로 살폈던 것에 반해서 이 시기의 전반적인 모든 판례, 모든 법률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그 사이의 결절점들을 찾아야 된다. 이것이, 어, 제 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연구 방법론은 통시적인 종합 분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주로 봤던 자료가 이 추한국 구간인데요. 추한국 구간은, 어, 추한과 구간이라고 해서, 어, 그 조선시대 사회는 유교 국가였습니다. 유교 국가는 충과 효를 기본 이념으로 하고 있습니다. 국왕에게는 충성하고 아버지에게는 효를 해라. 그래서 가정과 국가가 동심원적인 구조를 이루고 있는 그런 사회를 유교적 사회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충과 효를 위반하는 범죄는 단순히 그냥 일반 범죄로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국왕이 직접 설치하는 특별재판에서 처리를 하게 됐습니다. 그것이 바로 추국청이라고 하고 그 과정을 추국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책은 추한국 구간은 그 추국, 국가의 바-, 중대한 범죄들을 특히 여기서는 주로 다루는 게 반역 범죄들인데요. 반역 범죄에 대한 재판 기록을 담은 기록이고요. 추한국 구간은 현재 한 번역본으로 한 구십 권 정도가 있습니다. 그것이 어, 십칠 세기 초에서 십구 세기 말까지 삼백 년에 걸친 기록에 이백육십여 개 사건, 피의자 삼천삼백여 명의 수사재판 기록이 있고요. 성명, 나이, 성별, 신분, 고문 횟수 등등 추론, 추출할 수 있는 모든 데이터들을 추출을 해서, 어, 그것을 정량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이런 그 사, 추한국 구간의 사용, 말하자면 변화상을 어떤 계기로 평가할 수 있는가? 그것은 법률 변화로 볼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 당시에 많이 어, 편찬이 되었던 수교집록, 전록통고, 속대전, 대전통변 등 그 조항들이 새로 만들어진 후에 그것이 어떻게 추한 실제 추국 형정에서 적용이 되고 굴절이 되었는가를 보자는 것이었죠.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예시인데요. 이렇게 십칠 세기 초부터 십팔 세기 말까지 다양한 데이터들을 다 뽑을 수 있었고 이, 어, 변화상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많은 데이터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이제 세 가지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먼저 위법 고문 대상자입니다. 어, 추국청에서 행하는 위법 고, 합법 고문은 정강이와 종아리를 때리는 합법 고신이 있고 주리, 아, 저, 압슬형과 낙형은 불법 고문이었습니다. 그것을 당하면 거의 대부분 죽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은 숙종 시기 전까지 상당히 활발하게, 어, 운영이 되고 있었고요. 근데 숙종 시기가 되면 상당히 감소하는, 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조 시기 돼서 영조가 다시 부활시키려고 노력을 하다가 신료들의 반대에 의해서 꺾이게 되고요. 그렇게 하면서 정조 때부터는 완전히 이 추국 현장에서 불법적 고문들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 결과 그럼 고문치사자, 중간에 고문을, 그러니까 말하자면 수사를 받다가 중간에 사망하는 사람들의 비율은 어떻게 되는가가 또 보자면 이 초록색 그래프를 보자면 좀 들쭉날쭉한 면들이 있긴 하지만 오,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영조 때 상당히 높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영조 때 탕평 정치기에 개혁, 법률 개혁이 상당히 많이 이루어졌는데 오히려 고문치사자가 늘어나고 있었던 이중적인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모순적입니다. 그것들이 정조가 나중에 그것을 낮췄고 십구 세기가 되면 상당히 낮은 수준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다음 매, 그만큼 매질 대수 역시도 낮아지게 되는데요. 이 주황색 그, 그래프를 보시면 처음에는 상당히 백여 대, 그러니까 한 사람 잡, 매질을 당한 사람당 약 백여 대 이상씩 맞아왔던 겁니다. 그래서 맞다가 영조 때가 되면서 서서히 줄고 정조 때를 거치면서 완전히 위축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알고 있는 통설, 저는 이 데이터를 모을 때 제가 생각했던 가정이랑 너무 달라서 사실 혼란스러웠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해할 때는 십팔 세기까지는 잘 운영이 되다가 십구 세기 세도 가문이 들어온 세도 정치기가 되면서 완전히 문란해지셨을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실제 운영 사례를 보니까 십구 세기가 되면 완전히 합법적이고 안정적인 형태로 바뀌어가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럼 좋다 이겁니다. 십구 세기는 이해를 할 수 있는데 그럼 십팔 세기에 있었던 저런 아주 혼란스러운 영조 때의 저런 문제들을 단순히 어떤 퇴보적인 양상으로만 볼 수 있느냐, 이것을 일괄적으로 한 논리 속에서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여 다음과 같은 논의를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이제 십팔 세기 후반 숙종 때, 그리고 영조 때, 정조 때 크게 세 시기를 구분해서 논문을 지-, 어, 진행을 했는데요. 십팔 세기 후반 숙종 때는 이 형정 문제 대두기입니다.
이때 아까 말씀드렸던 이 추국이라는 것은 국왕의 특명에 의해서 설치되는 특수한 기관이고 원칙적으로 국왕이 모든 것을 결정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전, 그 전근대 국왕이라 할지라도 일종의 관행들과 법률을 위반하면서까지 할 수는 없는, 그러니까 법률을 초월한 존재이긴 하지만 법률을 지켜야 하는 그런 위치가 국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때 숙종이 여러 차례 환국을 일으키면서 자신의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어, 많은 문제들을 일으키게 됩니다. 먼저 하나는 천육백팔십구 년 기사환국 시기에 박태보를 고문치사한 사건인데요. 음, 이때 박태보는, 그러니까 여러분 장희빈, 장희빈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장희빈의 아들을, 장희빈의 아들을 이 원자로 삼으려는 이 숙종의 시도를 이 박태보를 비롯한 소론, 아, 서인 세력들이 이 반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서, 숙종은 자신들의 후사를 막는다고 해서 박태보를 잡아다가 여러 과정, 절차, 결과 모든 분야에서 다 위법적인 방식으로 처리를 했고 결국 박태보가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근데 박태보라는 사람은 이 당시에 상당히 청렴하고 강직한 선비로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이 박태보의 사망 사건은 이 당시 관료층뿐 아니라 그 어떤 서울 그리고 지방에까지도 큰 화제가 됐고요. 이것이 박태보전 그리고 인현왕후전 이런 소설로 만들어져서 파문이 수십 개가 될 만큼 퍼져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그곳에 적힌 내용들은 박태보는 영웅으로 숙종은 아주 악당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을 계기로 이 숙종의 위법 평정에 대해서 비판이 상당히 올라가게 됐는데요. 또 한편으로 몇 년 후에 천육백구십사 년의 갑술환국 시기에는 또 원래 남인을 등용했다가 남인을 다 쫓아내고 서인을 다시 등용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최종 판결문을 생략한 위법 처형도 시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국왕이 그냥 자의적으로 죽이는 거죠. 이것도 그 당시의 관행으로서는 불법이기 때문에 비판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런 반, 환국을 반복하면서 처음에는 역적으로 몰았다가 다음에는 다시 복권을 시켜주고 그 다음 다시 또 역적으로 몰았다가 이런 여러 차례 일이 반복이 되면서 그 당시에 좀 능력 있는 선비들은 아무도 관직에 출사하고 싶어하지 않는다. 왜냐면 나가봤자 곧 얼마 있으면 죽을 테니까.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형정 운영의 문제가 생기게 되면서 형제, 형사제도 비판론들이 강하게 제기가 되는데요. 신료 백성들이 이 소설을 창작하고 유통함으로써 비판도 하고, 그래서 그 숙종도 그, 그런 비판에, 비판을 맞닥뜨리면서 고문을 점차 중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법전을 새로 만들고요.
그런, 음, 네, 넘어가시죠. 그러면 이 영조 때 본격적으로 개혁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 영조 때의 성격을 어, 우리는 어떤 모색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형정개혁이 본격화되면서 이 정조는, 아, 영조는 즉위 이후부터 흠휼, 그러니까 백성들의 생명을 아낀다라는 것을 전면에 표방하면서 자신들이, 아, 자신이 개혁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형정개혁이 본격화되면서 위법 신체 고문들이 일괄적으로 금지가 되고 합법 신체 고문이 합리적으로 조정이 됩니다. 그래서 영조는 분명히 그런 시도를 하고 있었으나 자신의 목표한 바를 그대로 이루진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신란과 그 후속 사건들인데요. 이 무신란은 조선에 전례가 없었던 큰 내란이었습니다. 그래서 초대형 내란이어서 기존의 형사 제도만으로는 도저히 억제가 불가능할 정도로 급박하고 규모가 컸습니다. 그래서 비상대책으로 이전까지는 포도청은 도, 도둑만 잡을 수 있었는데 포도청을 끌어옵니다. 추국 현장에. 그래서 역모재판에 신체 고문을 허용을 하고, 그리고 너무나도 급박한 상황에서 일단 처형을 해야 다음 또 수사를 할 수 있으니까 계속 자백을 안 하고 버티는 자들에게는 그냥 최종 판결문을 생략하고 그냥 즉결 처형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무신란에서의 이런 비상대책은 큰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조가 지속이 될 수 있었는데요. 근데 무손, 문제는 후속, 무신란의 후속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영조 재위기가 약 오십 년이 넘는데요. 그 시기에 십여 차례 이상 계속 무신여당이라는 무신란 후속 사건이 발생을 하면서 영조 너는 형을 독살한, 감과 개장으로 독살한 살인자이기 때문에 널 왕으로 인정할 수 없다라는 난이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조는 그런 사건, 그런 의식을 표방하는 사건들에 대해서는 강경하게 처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위법 조치들을 계속 반복하면서 상설화가 되고 고문치사자가 매우 급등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조 때는 우리가 영조가 어떤 뭐 이면성을, 양면성을 가진 나쁜 왕이다 이렇게만은 볼 수 없는 게, 이런 무신란 관련 사건이 아닌 일반 역모 사건, 일반 역모 사건이란 말도 좀 웃기긴 하죠. 그런데 감과 개장을 얘기하지 않는 역모 사건들에 대해서는 상당히 합법적인 방식으로 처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영조 때 몇몇 사건만 보게 되면 어 영조 이거 완전히 모순적인 사람이잖아 라고는 할 수 있지만, 긴 관점에서 본다면 자신의 트라우마를 건드는 사건들에 대해서는 강경하게 하다 보니 그런 조치들이 나왔고, 일반 사건들에 대해서는 상당히 자신의 법률을 지켜나가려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를 어떤 퇴보기로는 볼 수 없고 어느 정도 과도기적인 전진 상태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십팔 세기 후반 정조 때가 되면 형정개혁이 어느 정도 정착이 됩니다. 형정개혁을 영조 때의 의식을 이어받아서 정조는 법은 천하에 공평한 것이고 국왕조차도 법률을 따라야 한다라는 의식을 천명을 하고 그것을 실제 개혁 정치에 적용을 시킵니다. 대전통편을 어, 편찬하고요. 흠율전칙 등 세칙을 보완합니다. 그래서 추국 운영을 정상화시켜서 어, 국왕이 단독으로 그 자신의 권력을 밀어나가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국왕과 신료가 함께 논의해가는 그런 종합적인 추국을 만들어갔고요. 법률의 근거에서 절차를 준수하니까 자연히 고문치사자도 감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성과는 십구 세기로까지 어, 계승이 되고 있었습니다. 결국 어, 정조 때까지 잘 이루어지다가 십구 세기 정조 사망 후에 다시 와해가 되면 그것은 큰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아까 그래프에서도 보여, 보셨듯이 십구 세기에도 안정된 형태로 유지가 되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때는 추국청과 하위 사법기관, 그러니까 포도청, 그리고 지방의 관찰사, 수령 등 여러 종합 사, 어, 사법기관들이 종합적인 기능을 하면서 협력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전까지는 무조건 자백에 의한, 자백에 의한 최종 판결문만을 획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속적인 고문을 하다 보니까 고문치사자가 발생하고 그런 문제가 있었다면 그것을 극복해서 국가가 어느 정도 증거가 종합됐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증거 종합을 해서 어, 처형을 하는 방식으로 나아갑니다. 오히려 어떻게 보면 중세적인 성격으로부터 조금 탈중세적인 성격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런 결과 어, 고문치사 비율이 대폭 감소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우리는 십칠 세기에 국왕이 주도하면서 무조건 자백을 받아야 되니까 고문을 하다가 고문치사자가 많이 나오던 그런 구조에서부터 십구 세기가 되면 국왕과 신료가 같이 협력하면서 그리고 국가가 어느 정도 증거를 종합해서 판결하면서 고문치사자가 덜 나오는 방식으로 바뀌게 된 건데, 이것은 일정 부분 발전적인 형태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왕 개인의 사적인 개입이 차단이 되고 법률에 근거한 절차가 우선시되는 변화로 어, 변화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기존의 연구 구조를 봤을 때 상당히 이렇게 일, 일직선적인 우상향 형태를 띠고 있었다면 제가 이 논문에서 설정한 어, 논의 구조는 비선형적인 진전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원칙적으로 원, 원래 십칠 세기에는 추구 원칙이 국왕이 단독 자백 필수주의였다면 여러 가지 사건들을 거칩니다. 그래서 외적으로는 지속적인 역모 사건들을 거치고, 그리고 그 사건들을 거치면서 법률을 적용을 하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는데, 이런 문제들을 차근차근 연쇄적으로 해소를 해나가면서 결국 새로운 추국 구조, 군신이 종합적으로 증거종합 판결하는 나름의 새로운 구조를 형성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 제가 보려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는 기존 통설을 완전히 부정하지는 않고요. 기존 통설을 유지를 하되 그것에 대한 반론들을 어떻게 하나로 모을 수 있을까라고 해서 일종의 뭐 정과 반과 그것이 있었다면 저는 좀 합을 해보려는 시도였고요. 그래서 이런 그 성과를 나름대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크게 논문의 의의는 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먼저 왕조국가 개혁의 비선형성에 대한 것입니다. 특히 전근대사회는 행정력이 지금과 같이 아주 뭐 전자화되어 있지도 않았을 뿐더러 개개별적인 지역 단위의 행정의 자치성도 어느 정도 보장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가 중앙정부에서 개혁을 아까 법적 조치를 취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어느 정도 충돌하는 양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그것이 개혁과 폐단, 개혁이 발생하고 폐단이 발생하고 그것을 조정하는 과정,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연쇄가 되면서 외면적으로 퇴보로 보일 수 있는 그런 폐단 현상들조차도 큰 틀에서 장기적, 장기적 관점에서는 점진적이고 비선형적인 진전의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단지 형사제도 개혁뿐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경제정책 그리고 사회정책 등에도 적용될 수 있는 어, 통용되는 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십팔, 십구 세기 연속성을 이 논문에서 보려고 했는데요. 십구 세기 세도정치기에도 십팔 세기 성과가 제도화되었기 때문에 기존에는 정조, 십팔 세기 탕평군주 마지막인 정조가 사망하면서 세도정치로 완전히 변했다라는 그런 단절적 시간을 극-, 시각을 극복하고 연속적 이해가 가능할 수 있도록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제가 가장 핵심으로 삼고 있는 어, 이 논문 전체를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어 보라 라고 한다면 전 마지막 문장을 얘기하고 싶은데요. 결국 왕조국가에서 국왕의 천단적인 권력, 자의적이고 천단적인 권력조차도 결국에는 제도 속에서의 법정 권력으로 재편되어 가고 있었다. 똑같은 국왕, 똑같은 구조 속에서 운영되는 그런 국왕의 권력이라 하더라도 조선 후기 사, 변, 사회가 변동하는 과정 속에서 국왕의 권력이 점차 제도화되고 있었다라는 것은 우리 전근대 사회가 단순히 정체되어 있거나 멈춰 있었다라는 그 시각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 예, 이렇게까지 제 논문에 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